이번 여행을 끝으로 고프로를 팔겠습니다.
멧돼지가 물렀죠.
출발한 지 삼십 분인데 벌써 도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Dangerous on the bus. Please do not stand in the connecting vehicle section of the bus, for it is very dangerous, especially the buses in
일곱 시네.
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国際線ターミナル行きです。スーツケースなどの手荷物は危険ですので、
우리 갈 때도 여기서 타면 되겠어.
お願いいたします。
이거 트세요. 응. 여보, 일로 나와. 그렇지. 여기. 일로 쭉 가야 돼, 우리. 우산도 있네. 어, 체크인이다. 사, 사람이 없이 뒤에 가나봐. 어, 신기하다.
무인도야?
어, 그런가 봐. 신기, 신기.
ご希望のボタンに触れてください。 원하는 버튼을 터치하십시오.
와, 진짜 좁다. 들어와, 여보. 여기서 벗어. 와, 진짜 좁다, 근데.
좁다고?
응.
뭐의 말이니?
근데 딱 이 정도면 좋긴 해. 이건 뭐지?
화장실?
아, 응가하는 데구나.
응.
아, 오케이. 먹어, 먹어.
거품 먹기 싫어서.
개맛있지? 괜찮아? 괜찮아? 이봐.
이마에.
괜찮아.
나 아파.
뜨거워?
기름 확 꼈어. 굉장히 불편한데.
어, 그냥 해. 뭔 상관?
나무로 하래잖아.
チャージする電子マネーをお選チャージする金額をお選びください。現金を入れ終わりましたら、確認の上、オーケーボタンを押してください。タッチ音が鳴るまでレシートをお受け取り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 얼굴 부었, 부었어.
이렇게 한, 이렇게 보니까 이거 언니 진짜 닮았다.
진짜?
어, 진짜 비싼 거 같아, 이렇게 보니까. 평소에 못 느꼈는데. 오케이. 가자. 음, 수고해.
수고이는 고생이 아니야?
대단해.
음.
오이시 맛있다.
이것도 궁금한데.
보여줘, 보여주고 먹어.
짠. 이렇게. 정말 간단한 빵이군요. 여보, 그럼 우리 내일은 옷 같은 거 쇼핑하러 가는 거예요?
음.
재밌겠다. 다행히 오늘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
이런 힐링 스팟. 그치?
어,
이런 좋은 날씨.
음, 맞아요. 좋은 날씨죠. 아, 진짜. 어, 여기도 오리배 여기 필수야.
오리배를 찾아라. 어?
필수야?
필수인 거 같잖아, 생긴 게? 타고 싶잖아, 막.
너 어렸을 때 오리배 안 타봤어?
어, 왜 타봐? 왜, 왜 타봐? 오리배 없잖아.
나 오리배 많이 타봤는데. 여보, 그 날씨가 너무 좋다. 이 녀석 똑딱이 안 닫았지 뭐라.
잘하는데?
똑딱이를 안 닫으니까 자꾸 벌어지잖아, 가방이. 그러니까 벌어지면 느껴진다니까, 여보.
어, 오리 없어.
없다고.
아, 없을 리가 없는데.
어, 저거 뭐야, 여보?
수달?
고래야?
고래, 고래일 리가 없잖아.
뭐야?
도, 돌이네, 돌.
아니야.
어?
헤엄쳐 오고 있잖아.
어디?
예.
자라네.
우와.
자라야, 자라.
진짜?
어.
우와, 진짜 신기해.
자라야, 자라, 자라.
어, 나 가까이 보고 싶다.
도남리에 살면서 한 번씩 잡아왔었어.
어디 갔지?
잠수. 얘 뭐야, 얘. 물고기다. 와.
어디?
졸라 크다.
진짜 커.
응.
헐, 대박. 어, 저기 있다.
기네?
자라야. 이리 와봐.
가자.
나 자라 보고 싶은데. 자라.
저, 저 자라 크긴 크다.
어?
크긴 커.
음.
삼십 분에 만 이천 원.
일 인당?
아니지.
아, 이 인에?
어.
개인 이 인, 만 이천.
어. 하이.
한국 더 비쌀걸?
까지 가.
두 번. 내가 먼저 가?
내가 먼저, 아, 여보가 먼저 가. 하이. 야.
여기, 여기다 놓는 게 나을 것 같아. 해서 좋습니다. <laughs> 신난 발재간. <laughs>
하체 운동.
성난 허벅지. 좋다. 집에 안 가고 싶은데.
집에 가지 멀었지.
봤어?
갔어? 안 신기해?
어.
맞아.
그것이 아니잖아.
사쿠, 사, 맞아. 아닌가?
딱 봐도 아닌데.
떨어지는 꽃잎 다섯 안 잡혀요. 잡고 싶은데. 안 잡혀. 잡고 싶어. 다 떨어졌어. <laughs> 바보 같다. 바보 같아.
됐다, 가자, 여보.
아, 못 잡았어.
이쪽에서 많이 사진 찍네.